호주와 적도 사이 유기니 섬. 이곳 절반의 땅에 파푸아 유기니가 있습니다. 원시를 보존한 아름다운 자연 풍광 아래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 최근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다는 산간고원지대, 일명 하이랜드로 향했습니다. 일주일 전쯤 병원으로 이송된 당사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Yeah, 겨드랑이는 살갗이 다 벗겨지고 진물은 상태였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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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은 마을의 한 아기가 아프면서 시작됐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주술로 아기를 죽이려 한다며 억지 자백할 때까지 고문했습니다. 원인을 모른 채 죽거나 아픈 사람이 생겼을 때 이를 주술 때문이라 믿는 사람들, 주술을 썼다고 의심받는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폭력이 가해졌습니다. 2021년에도 주술로 아기를 죽였다고 누명을 쓴 여성이 산채로 불에 태워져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곳 파푸아뉴기니에서는 마을의 흉사에 대한 책임을 무고한 사람에게 묻는 이른바 마녀 사냥이 종종 벌어지고 있습니다. 엥가 지방 어느 산골짜기 마을, 3년 전 이곳에서도 악몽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은 마을에서 소문난 부자가 갑자기 죽은 채 발견된 날이었습니다. 이 브라고롱 아우스카라이.

If they means to remove that, so, uh, which crap out of the, from them, they will remove. If they, they they are going to kill them, they are going to kill them. Yeah. You believe this? Do you yeah, believe these truths? Yes. You think this is truth? Yes. Yes. According to my opinion, it's not a real and it's a fake information being spread across, confusing the people's mindset. If you're torturing, you couldn't help her. No, we couldn't because compromise idea where most of the people want to get only want to attack that. Uh, p a i c u l a r aspect o m o s s i that s o e r 상구마 폭력은 멈출 수 없는 것일까? 레아시의 가해자를 지역 단체의 도움으로 직접 만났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그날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조미 올린 발라 메리 아스키메 아입라 엑시마트로엔 입라 포팀로에 로셈 쿠키메므로 말 우리 집에서 죽을 수없다래서이고말했습후 그는 사법 처벌 대신 교육을 통해 상구마가 잘못된 미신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상구마가 우리 집에서 죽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피해자들의 일상을 회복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파푸아뉴기니 수도 포트모르즈비에 위치한 피해자 쉼터. 이곳을 운영 중인 조세핀 씨는 늘 수용 공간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현재 쉼터를 운영 중인 조세핀 씨. 본인도 상구마로 몰려 고향을 떠나온 피해자입니다. w h they come and kill us, o h fear was all around the community, and they flee to where the towns and cities are for protection through the police or law and order. 작년 6월 메리시는 상구마로 몰렸다가 경찰에 의해 가까수로 구조돼 쉼터로 올수 있었습니다. 다 몰매기 파야 나 고기 미쳐버려, 부자야 너 사이트 미쳐놓다니 레간 뉴야.

they identify already so they will come and accuse you again for the sake of your generation you need to leave that home 이런 반인권적 믿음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파푸기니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반대 캠페인은 물론 가해자 교육도 이져 조금씩 변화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all putibet booky training m b la f r i s o w e a o u t in s t a l e all making more s m a making wonderful